십구 번이에요. 에이비의 길이는 이 에이, 어딘가 중심이 있어서 반지름은 A다. 그 점을 O라고 하고, 그거 O하고 C 연결하고 C하고 O를 연결하고 D하고 O를 연결해서 두 삼각형을 보면은 길이가 다 반지름이니까 A가 돼요. 그리고 A, 에이씨랑 씨디가 길이가 똑같대요. 둘 다 길이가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겠죠. 여기가 합동. 그 이유는 세 개의 길이가 다 똑같고 요 두 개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합동이 돼요. 그럼 이 두 각이 같겠죠. 이 두 각이 같은데 연결을 해주면은 이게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을 이등분했기 때문에 밑변을 수직으로 이등분하게 됩니다. 그럼 얘도 중점이 되고 얘도 중점이 되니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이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중점을 연결한 그런 길이가 되는데 비디가 팔이거든요. 비디가 팔이니까 요 길이는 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삼각형을 이 삼각형을 볼 거거든요. 그 중에서 에이디 길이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라고 하는 거는 이에이랑 팔이랑 가지고 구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이 제곱에서 팔의 제곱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되는 거죠. 왜? 지름을 양끝을 만나게 하면은 직각이 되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는 이에이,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면은 그게 에이디의 제곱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에이디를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에이 제곱에서 팔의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되는 거지. 그랬더니 에이디 제곱은, 에이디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는데 사가 나가서 이가 돼요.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에이디가 두 배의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요 중간점을 우리가 M이라고 할게요. 에이엠 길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 그럼 에이엠은 이거의 절반이 되겠죠? 따라서 에이엠 길이는 에이디의 절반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돼요.
그리고 씨엠 길이도 구할 수가 있는데 원래 이 전체 길이가 A였거든요. 이 전체가 A인데 거기에서 사를 빼는 거죠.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에이 마이너스 사. 그럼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A 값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세 변을 다 아니까요. 세 변이 에이 일과 에이 사와 에이제곱 마 십육이 있어요. 요 세 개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시면 됩니다. 얘가 직각이기 때문에 직각이므로 가장 긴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제곱이 돼요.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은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더하기 십육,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에이제곱 하나는 없어지고 오른쪽으로 모아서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네요. 구하려고 하는 거는 세제곱이기 때문에 이걸 좀 변형을 해가지고 a로 나눠줍니다. 양변을 a로 나눠주면은 이쪽도 a로 나눠주고 이쪽도 a로 나눠주는 거지. 그러면 영은 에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돼서 에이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얼마다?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분의 일을 구하는 공식 에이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a분의 일에 넣어주면 되는데 육을 넣어주면은 이백십육 더하기 십팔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백삼십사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이에요.